안녕하십니까. Welcome to billiards TV 열혈 당구맨입니다. 오늘은 신비한 기적의 코너라인 무회전 코너각 시스템에 대한 아주 간단한 계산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과 같은 배치들을 그동안 감으로 치셨다면 오늘 소개해 드리는 방법을 통해서 명확한 기준을 정립하시고 득점 확률을 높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인 코너각 시스템을 익히시면 영상과 같이 이목적구가 코너에 있지 않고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앞 또는 뒤로 길게 얼마든지 응용도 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영상입니다. 마지막 응용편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이론편부터 보시겠습니다. 무회전 코너각 시스템은 당점은 무회전입니다. 12시 2팁 내지 3팁이고요. 프레임 포인트가 기준이 됩니다. 현재 배치 같은 경우는 빗겨치기를 해도 득점을 할 수 있는 배치죠. 그런데 이렇게 배치가 된다면 빗겨치기가 할 수가 없죠. 끌어서 대회전을 돌릴 수 있는 각도도 아니고요. 자, 이런 것을 감으로 많이 치시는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정확한 기준점을 설정하시면 앞으로 득점 확률을 높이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스트로크는 부드럽게 굴려 쳐주시면 되고요. 계산법은 수구 출발 60에서 1쿠션 값 기준값이 10입니다. 거기에 수구값 10이 증가할 때마다 1쿠션 값은 12.5포인트를 계속 증가시키면 됩니다. 영상에서 무슨 말씀인지 보겠습니다. 자, 수구 출발값이 60포인트, 현재 60에서 수구가 출발하는데, 자, 장쿠션 10을 향해 치시면 이렇게 수구는 코너를 향해서 들어옵니다. 코너에 8포인트를 향해서 들어오죠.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자, 이게 기준점이 됩니다. 수구 출발값은 5.5 시스템의 수구값과 동일합니다. 코너 아래 단쿠션 코너부터 50입니다. 50은 적용에 불과해서 60부터 표시를 하겠습니다. 1포인트부터 60, 70, 70 이후부터는 반 포인트마다 80, 90, 100이 됩니다.
자, 여기서 수구 출발 60포인트를 기준점으로 삼으시고요. 1쿠션 값 장쿠션 1포인트 10포인트를 치시면 코너 8포인트를 향해서 들어옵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기준을 잘 잡으시면 그 이후부터는 쉽습니다. 자, 수구 출발값 60에서 수구값 10이 증가할 때마다 1쿠션 값은 1쿠션 기준값 10에서 12.5포인트씩 더하면 됩니다. 그러면 70포인트에서 수구가 출발하게 되면 1쿠션 값은 10포인트에 12.5포인트를 더한 22.5포인트겠죠. 그러면 수구 출발 70에서는 무회전 12시 2팁 내지 3팁을 주시고 22.5포인트를 향해서 치시면 코너 8포인트를 향해서 들어옵니다. 물론 프레임 포인트가 기준이 됩니다. 수구 출발 80에서는 22.5에 12.5를 더하면 35포인트가 되죠. 그래서 80포인트에서는 1쿠션 값이 35포인트가 되죠. 3.5포인트가 되겠죠. 그러면 코너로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무회전이죠. 자, 90에서는 그러면 47.5포인트를 향해서 치셔야지 코너로 들어오고, 100포인트에서는 60포인트를 향해서 치시면 들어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60이 5포인트와 6포인트 사이가 되겠죠. 이것도 5.5 시스템과 동일합니다. 자, 60에서는 10포인트를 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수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실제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당점은 12시 3팁 정도의 무회전입니다.
굴려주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굴려주시면 이렇게 코너를 향해서 들어옵니다. 약간의 오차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70포인트에서는 22.5포인트를 향해서 치시면 되겠죠. 당점은 무회전, 프레임 포인트를 향해서 치시면 됩니다. 정확히 코너 8포인트를 향해서 들어오죠. 80포인트에서는 3.5포인트죠. 자, 35포인트를 향해서 치시면 코너 쪽 8포인트를 향해서 들어옵니다.
정확히 들어오죠. 코너 쪽은 물론 치실 때 약간 흔들리거나 당점이 비틀어지면 당연히 안 되겠죠. 자, 90포인트에서는 35에 12.5를 더하면 47.5죠. 4.75포인트죠. 47.5포인트를 향해서 치시면 되겠죠. 정확히 코너 8포인트를 향해서 들어옵니다. 자, 수구 출발 100에서는 60포인트가 되겠죠. 자, 1쿠션 값은 5.5 시스템과 동일합니다. 5포인트 이후부터는 반 포인트마다 60, 70, 80, 90, 100이 되죠. 그럼 60포인트를 향해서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확히 코너 8포인트를 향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자, 50포인트에서는 왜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무회전으로 코너 50포인트 각에서 치겠습니다. 그러면 대각선 0포인트를 향해서 무회전 12시 3팁을 주고 굴려 쳐주시면 이렇게 코너로 들어온 게 아니라 장쿠션 7포인트를 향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50, 수구 출발 50에서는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혹시나 굳이 적용하시려면 12시 30분 정도의 역회전 반팁을 주시고 치시면 이렇게 코너 쪽 비슷하게 들어오지만 다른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실 것 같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자, 실전 마지막 응용편까지. 자, 응용편은 이목적구가 어떤 배치에 따라서 어떻게 응용하는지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4분의 1.